김승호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방법은 세 가지밖에 없다. 첫 번째, 상속을 받거나, 둘째, 복권에 당첨되거나, 세 번째, 사업에 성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식을 사서 오르면 팔 생각을 버려야 한다. 주식은 파는 것이 아니라 살 뿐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내가 산 주식이 사자마자 빨리 오르면 좋은 일이 아니다. 오래 천천히 길게 올라야 한다. 그래야 내가 돈을 더 모아 그 좋은 주식을 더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 배당이 나오는 주식이라면 평생 팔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스펙입니다. 이번 영상은 남의 성공에 올라타라, 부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돈의 속성의 저자 김승호 회장님이 하신 말씀들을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올해 들어서 다독을 목표로 해서 많은 책들을 도서관에서 빌려서 봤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많은 걸 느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가르침은 이거였어요. 이 세상에 좋은 책은 정말 많다. 그러나 나에게 감동을 준 진짜 좋은 책은 몇 권 없고 깨달음은 늘 그 몇 권의 책에서 나왔다라는 점입니다. 여러 권의 책을 보면서 다양한 지식들을 습득했지만 와, 정말 이 책은 너무 좋다라고 하는 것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고, 나에게 영감을 주었고 계속 끝없는 깨달음을 주었고 읽을 때마다 새로운 가치들을 전달해주는 책은 결국 내가 봤던 그때 그 책이더라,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 중에서 다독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다독을 해보셨다면, 어느 정도 지식들의 양을 늘리셨다면 이제는 다시 범위를 좁혀 그동안 읽었던 책 중에 의미 있는 책들을 다시 한번 읽는 시간들을 가져가시는 것도 좋으실 거라는 의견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연말까지는 제가 감동을 받았던 인생 명저들, 그 책들을 다시 한번 깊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물론 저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적 관점에서 그 의미들을 계속 되새겨보는 작업들을 할 거고요. 그것과 관련된 내용들을 블로그 포스팅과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제목이 뭐였죠? 남의 성공에 올라타라. 이 얘기는 김승호 회장님의 명저 돈의 속성에 나온 문장인데요. 이 남의 성공에 올라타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승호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방법은 세 가지밖에 없다. 첫 번째, 상속을 받거나, 둘째, 복권에 당첨되거나, 세 번째, 사업에 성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앞에 두 가지, 상속을 받는다거나 복권에 당첨되는 것은 이미 부자였거나 또는 복권에 당첨돼서 일시적 부자가 되는 것에 머물 가능성이 높은 케이스니까 굳이 다룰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삼 번, 사업에 성공하는 것, 이것이죠. 그런데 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업을 해라, 진짜 사업만이 정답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냐? 바로 자신이 직접 사업을 하는 것은 자본주의 부의 상성관계상 가장 상위에 있는 방식은 맞지만 사업소득이 투자소득보다 높고 투자소득이 노동소득보다 높은, 즉 사업소득이 가장 높은 상성관계의 소득이라는 점은 맞지만 사업에 성공하고 이를 지키고 유지하는 것은 죽기 살기로 해야 되는 매우 어려운 과정이니까 투자라는 행위를 통해서 남의 성공, 즉 타인의 사업의 성공에 올라타는 방식도 있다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죠. 그러면서 타인의 회사, 즉 타인의 비즈니스에 대한 권리를 상장된 주식의 형태로 소유할 수 있음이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개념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업가 마인드의 투자 방식을 남의 성공에 올라탄다라는 문장으로 설명한 것이죠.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그리고 김승호 회장님이 설명했던 사업가 마인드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업가 마인드라는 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사업가는 직원이 아닙니다. 사업가는 당연히 알바도 아니죠. 그래서 사업가는 책임을 갖고 자신의 시간과 자금, 그리고 에너지를 그곳에 갈아 넣는 겁니다. 하지만 사업가 마인드의 투자자는 오랜 기간 공부하고 판단하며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까지는 사업가와 똑같지만 투자의 판단이 끝나고 나면 더 이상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이 아니라 자금만 넣으면 됩니다. 물론 그 투자 대상에 대해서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고 관심을 보이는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갈 수는 있지만 정말 사업가가 쏟는 시간과 에너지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양인 것이죠. 그리고 정말 위대한 투자자는 앞에서 말한 자금 외에도 책임이라는 것을 함께 넣는다는 것입니다. 즉 단순히 돈만 넣고 끝난다가 아니라 내가 그 회사와 동업자 마인드로 일을 한다. 내가 그 자산과 동업자 마인드로 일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죠. 그럼 책임을 함께 넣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약 내가 어떤 자산의 구조적 장점을 확인하고 장기적 우상향을 예상해서 투자를 집행했다면 그건 투자 행위가 맞지만 사업을 한다는 마인드로 접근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손바닥 뒤집듯 자신의 믿음과 판단을 뒤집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장기적 우상향이 확실하고 씨이오를 비롯한 경영진을 믿고 자신의 자금을 투자했다면, 즉 비즈니스에 대한 권리를 주주권으로 얻었다면 시황의 흔들림이나 경기 상황에 관계없이 자신이 바라보는 미래의 비전이 완성되는 순간, 그게 아니더라도 가까워지는 순간까지는 책임을 갖고 매도 없이 보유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장 싫어하는 투자 격언이 바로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말란 얘기입니다. 마치 종목과 사랑에 빠지면 이성을 잃고 감정에 휩싸인 투자자, 그리고 감정에 휩싸여서 냉철한 판단을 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이거야말로 굉장히 잘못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이 격언이 맞다면 이 사람의 투자 방식은 트레이딩이거나 단기 투자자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단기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자산을 언제 봤다고 믿는 것이냐, 언제든 단물 빠지면 빠질 수도 있는 것이고 사랑에 빠지면 정뛰기 힘드니까 아예 초반부터 정 붙이지 말고 냉정하게 판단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사업가 마인드의 장기 투자자인데 자산과 사랑에 빠지면 안 된다면서 언제든 치고 빠질 생각만 하고 있다면 이는 회사의 오너가 아닌 직원과 알바의 마인드죠. 언제든 난 그 회사를 그만둘 수 있다. 난 언제든 그 알바를 그만둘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가벼운 마인드이고요. 그 자산의 가치와 무관하게 수익적 측면에서 타점만 보는 매우 근시안적인 마인드입니다. 즉 원시인의 마인드란 이야기입니다. 이와 관련돼서 김승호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식을 사서 오르면 팔 생각을 버려야 한다. 주식은 파는 것이 아니라 살 뿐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내가 산 주식이 사자마자 빨리 오르면 좋은 일이 아니다. 오래 천천히 길게 올라야 한다. 그래야 내가 돈을 더 모아 그 좋은 주식을 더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 배당이 나오는 주식이라면 평생 팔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한 번 산 주식은 끝까지 팔지 않도록 계좌에 락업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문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주식과 비트코인 같은 금융자산은 사실 언제든 쉽게 팔 수 있다는 게 장점이지만 오히려 투자에는 굉장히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죠. 부동산 투자처럼 거래가 쉽지 않고 귀찮아서 아 팔까 하다가 그냥 에이, 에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들고 있는 그런 흔들리는 마음이 진정될 때까지 시간을 벌면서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가 가능한 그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금융투자는 언제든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투자 성공의 핵심은 장기적 우상향 자산을 선정한 이후에 오랫동안 팔지 않는 사업가 마인드를 계속 유지하는 것, 그런 투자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와 관련돼서 김승호 회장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일단 자신이 가장 관심 있는 분야에서 제일 잘 나가는 회사를 찾는다. 해당 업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회사를 고르면 된다. 각 분야의 일 등은 아주 중요하다. 일 등은 대체로 망하지 않으며 시장의 위기가 생기면 대마불사로 오히려 업계를 장악하기도 하고 가격 결정권을 갖기도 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얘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좋은 자산을 이야기할 때는 여러 가지 이유로 다양한 해석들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명쾌한 해석, 세계 일 등은 일 등인 이유가 있다. 바로 그 이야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이죠. 세계 일 등 주식 아니면 각 섹터의 일 등 주식은 일 등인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그 일 등인 이유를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시가총액이라는 것이 그 자산이 일 등인 이유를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만의 생각이 아닌 이 세상이 증명해주고 입증해준 자산을 사는 것, 그 기준이 바로 세계 일 등 주식, 세계 일 등 자산이란 의미입니다. 이 개념은 금융투자뿐만 아니라 부동산에도 매우 중요한 개념일 수 있습니다. 즉, 비싼 자산, 비싼 부동산이 좋은 자산이다라는 의미와 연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요한 개념에 대해서 제가 과거에 만들었던 영상을 위에 카드로 띄워놓겠습니다. 자, 여러분, 김승호 회장님이 부의 속성에서 말씀하셨던 내용들을 제 의견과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마무리 개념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승호 회장님은 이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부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 중 부를 물려받거나 아니면 일시적 부자가 되는 방법이 아닌 지속적인 부를 증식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사업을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사업을 할 수 없다면 사업가 마인드를 갖고 위대한 사업의 권리를 투자 행위로 매수해 남의 성공에 올라타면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중 어떤 자산에 올라타야 할지를 현명하게 결정해야 될 때는 그 자산이 그 분야 시총 일 위인지를 꼭 확인하고 매수해야 되며, 한 번 매수했다면 책임감을 갖고 오랫동안 보유하며 팔지 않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김승호 회장님이 말씀하신 돈의 속성에 나온 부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 중에 여러분이 몰랐던 내용들이 얼마나 되십니까? 어, 저는 정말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어디선가 한 번쯤 우리 모두가 들어봤던 이야기들일 겁니다. 그런데 내가 왜 투자를 못하고 있을까? 왜 나의 투자 성적이 좋지 않을까? 왜 나의 투자 실력은 늘지 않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과연 정보와 지식이 없기 때문에 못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들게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식이 없어서 아니면 정보가 부족해서 투자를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늘 그렇지만 아는 것보단 실행하는 게 어렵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내 머릿속에 깊이 넣고 가슴속에 새겨놓고 그것이 나의 행위로 연결되게 만들고 체화되게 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글귀라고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요. 이 내용들을 과연 나는 투자에 실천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선정한 자산들은 이러한 기준들로 판단한 것들이 맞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고 향후 투자에도 이 개념들을 꼭꼭꼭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리스펙 수고했다라는 마음이 드실 정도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